소개팅인데 뭐 좀 정상적인 대화 좀 하죠. 누가 왔어요?
아니 전화가 왔습니다.
아니 벨소리가 얼마나 큰 거야.
아, 예, 벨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. 아, 谢谢. 따거? 谢谢. 따거.
<laughs> 무슨 동화야. 그게 내용 전달이 다 돼요?
예, 다 됩니다.
아니 뭐 좀 듣자니까 중국계 회사에서 일하시나 봐요.
예?
따고 이거 따고.
아니, 저 구두 닦어입니다. 여의도에서 구두 닦어. 3시에.
아, 谢谢가 아니고 3시에.
예, 3시에 구두 닦. 예. 아, 이해가 많이 늦었습니다.
<laughs> 아니 저기, 아니 세영이한테 전달이 좀 잘못된 모양이에요.
예.
저는 분명히 좀 남자다운 스타일로 소개를 시켜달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저기 답답하네.
도현 씨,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결혼했니?
아니요.
애인 있어?
아니요.
그럼 됐다.
아싸.
아니, 닥터스 패러디입니다. 닥터스.
가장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닥터스 패러디예요.
나 그거 안 봐서 몰라요.
예.
그냥 생각하는 대로 막 말하시는군요.
패러디인데 그거를 또 오해하셔가지고.
주문하시죠. 소리를 안 내고 좀 드실 수 없나요?
예, 죄송합니다. 예, 주모!
예.
아, 죄송합니다.
주문하시겠습니까?
주모라고 해서 오는 이 사람은 또 뭐야?
예. 저 lady first class 해주십시오.
저는 연어 초밥하고요.
네.
이거 칠레산 하우스 와인 하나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저는 그 칠레산보다는 약간 그 캘리포니아산 그 포도향을 그 베이스로 한 약간 드라이하지 않고 약간 소프트하면서 약간 목 넘김이 좀 깔끔하고 그다음에 약간 탄산기 조금 있는 웰치스 하나 주세요. 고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음식은 안 시키시고.
아, 예, 제가 2,000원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.
아, 2,000원 웰치스 값으로.
예, 요즘 비싸게 하는데.
아, 내가 먹은 건 내가 따로 내고.
그럼 도현 씨가 먹은 건 도현 씨가 드셔야지 왜 도현 씨가 먹고 소화시킨 똥 싼 걸 내가 왜 치웁니까?
아, 예.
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예, 알겠습니다, 도현 씨. 조심히 갔다 오십시오. 저 도현 씨, 1분 늦으면 똥으로 간주하겠습니다.
왜요?
셀 거예요. 1, 2, 3, 4, 5.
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.
아, 예. 고맙습니다. 샤. 우와, 이거 초밥이구나 이게. 우와, 맛있겠다. 완벽해. 잠깐만.
아니 모르겠지. <clears throat> 아, 도현 씨 똥인가 봅니다. 예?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, 나왔네.
아,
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어머, 어머, 세상에 어디 연어가 이렇게 생겼어? 어머, 어머. 이보세요.
예.
남의 밥에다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, 지금 이게?
아, 제가 장난을 좀 쳐봤는데
아, 정말. 아, 매너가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, 기분이 나쁘셨습니까? 그럼 제가 도현 씨 기분 풀어드리겠습니다.
아우, 됐어요, 됐어요.
아니요, 기분 풀어드렸으면 제가 꼬부기 꺼내가지고 제가 도현 씨 꺼냈습니다.
아, 정말.
자, 나와라 꼬부기!
뭔 소리야. 아,
아, 안 나왔어요.
미쳤어!
꼬부기가.
진짜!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 tvN.